안녕하십니까, 오영교입니다. 수많은 평가 결과를 놓고 바로 수평적, 수직적으로 다 잣대에 의해서 검증을 하는 절차를 갖는 게 좋습니다. 밑에서 직원이 만들어주는 인사 승진 명부를만을 놓고 본다든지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정확한 검증이나 정확한 평가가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여러 가지 객관적인 자료를, 모든 객관적인 자료를 바로 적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인사를 대개 밀실 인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처의 경우에 개중에 아주 좋지 않은 경우에는 장관이 소위 얘기하는 옛날 총무과 아니면 운영지원과의 총무 인사를 담당하는 간부하고 둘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금 더 튀었다면 차관과 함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공공기관의 경우에도 사장이 있고 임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임원을 배제하고 공공기관 CEO가 바로 인사 담당 부서의 간부하고 둘이만 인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검증이 제대로 되지 않고 바로 그 두 사람의 시각에 의해서 그 두 사람의 자료에 의해서 나와 있는 결과만을 가지고 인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인정된 검증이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공기관의 경우에 임원이 있으면 본부장이 있다. 그럼 본부장. 5개의 본부로 구성되어 있다. 그럼 인사를 할 때 사장과 부사장 그리고 본부장 5명을 동시에 놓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장은 객관적인 평가 결과의 자료를 쫙 놓고 최소한도 5개 내지 10개의 자료를 놓고 성과평가, 근무평가 또는 고객평가 또는 여러 가지 평가 결과를 놓고 검증을 합니다. 그리고 인사자료, 인사부서에 나와 있는 객관적인 승진 명부 또는 배치 후보자들을 자료를 놓고 같이 검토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자리 빈 자리에 배치를 하는 데 있어서는 본부장이 아, 이 사람을 했으면 좋겠다 또는 이 사람을 승진시켰으면 좋겠다고 할 때 자기가 그 이유를 설명할 겁니다. 그러면 그 이유 설명하는 것을 보고 바로 CEO 입장에서 여기에 나와 있는 객관적인 자료에 아, 그 사람이 이렇게 일 잘한다고 그러는데 왜 성과평가는 매년 꼴찌냐? 그 사람이 이 자리에 앉혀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 사람의 경력 전문성을 보면 거기에 한 번도 있지를 않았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능력이나 그걸 검증, 무엇으로 검증되느냐 해보면 될 겁니다. 그러면은 개인적인 정신에 의해서 자기가 선택하는 경우에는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겁니다. 바로 그 사람의 객관적인 능력과 실적, 성과에 따라서 그 사람을 평가 결과 자료를 대면서 얘기를 하면은 바로 검증되면서 그 사람이 더 이상 안 부적합한 사람을 주장하지는 못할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아, 안 되겠다고 되면은 대안으로 선택할 수 있는 사람들을 다시 고릅니다. 그러면 인사 다 고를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공개적으로 인사를 논의하게 되면은 인사 결과에 대해서 누구 청탁으로 누가 밀어서 인사가 됐다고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바로 검증이 되고 바로 확인이 되고 그러면서 복도통신에 의해서 뒤에서 나오는 인사에 대한 잡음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공정하고 투명한 인사가 실행될 수밖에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요, 인사를 하게 되면 대체적으로 거의 10개 정도의 자료를 활용을 합니다. 제가 했던 자료를 한번 그것이 어떤 때는 중복될 수도 있고, 그러나 그 관점에서 보는 관점에서 측정한 자료이기 때문에 다각도로 보면은 그 사람의 특성과 그 사람의 결함과 그 사람의 능력의 장단점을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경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키워드 둘이라고 하면 고객과 성과라고 제가 수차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고객과 성과, 그래서 성과를 내지 않는 일은 아무 의미가 없다. 성과와 관련되지 않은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한 일을 하는 것은 조직 발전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 하는 차원에서 성과 중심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럼 성과 중심은 그렇게 선언했고 성과 중심의 조직을 했고 성과 지표를 만들었다면 바로 성과평가 결과는 가장 중요한, 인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도 최근 최소한도 3년간의 그 사람의 성과평가 결과는 어떻게 변하고 있느냐.
3년 전에는 엄청나게 일을 못하는 걸로 하위 그룹이었는데 이제 상위 그룹 올라왔다. 그럼 그 사람은 부단한 노력을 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상위 그룹에 있다가 계속 떨어졌다. 이제 하위 그룹에 됐다. 그럼 그 사람은 최근에 와서 계속 나태해진 겁니다. 그런 것들은 바로 성과평가 결과를 보면서 그 사람의 변화의 추이를 검증할 수 있고 지금이 아니라 내년에 그 사람이 어떻게 변해갈 수 있느냐 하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고객 만족평가. 이 물론 고객 만족평가가 바로 다 모여서 성과평가에 합산은 되어 있지만은 고객들이 보는 관점에서의 그 사람의 일하는 태도는 매우 중요한 겁니다. 정말로 고객을 왕으로 모시고 있는지, 고객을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조직이 고객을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고객을 왕으로 모시면서 일을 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그것은 뭔가요? 바로 정기적으로 매년 하고 있는 고객 만족 평가 점수가 하나 있는가 하면은 매건 고객과 함께 일을 처리한 매 건별로 처리됐을 때 그 건에 대한 고객의 평가 결과를 합산해서 고객의 점수를 계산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합산된 고객의 평가는 과연 매 업무를, 매 건의 민원 업무, 매 건의 고객에 대한 서비스 업무를 실행할 때 진정으로 얼마만큼 성의 있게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서비스를 해주느냐 하는 것을 객관적으로 점수화해서 합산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 바로 불특정 다수가 나를 보는 것 말고 개별적으로 업무를 처리할 때 고객에 대해서 어떤 자세로 일하느냐 하는 것을 집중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냐? 고객 만족 평가 경과 그것만을 가지고 보면은 그 사람이 현재 고객에 대한 자세가 어떻게 변하겠느냐. 그렇게 그것이 모여서 그 조직이 고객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조직에 대해서. 정부의 경우에는 국민들이 이 정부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그래서 정부 정책에 대해서 신뢰를 하느냐 않느냐의 기본적인 잣대는 고객 만족 평가에 의해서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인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능력평가 결과입니다. 능력은 바로 경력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지만은 어떤 일을 전문성을 가지고 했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바로 능력과 실적을 평가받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앞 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직상급자에 의한 근무평정이 아니라 위에 사람과 동료와 부하가 동시에 그 사람을 평가하게 하고 그 평가 결과가 바로 어떻게 되느냐 하는 위에 사람만의 평가가 아니라 위에 사람과 동료와 부하가 동시에 어떻게 보느냐, 그리고 그 사람들과 어떤 협력적인 관계를, 그리고 어떤 그 일하는 여건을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걸 합산한 그런 다면평가 결과를 가져야 됩니다. 능력평가 결과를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중요한 것이 다면평가다. 이 다면평가는 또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불공정하거나 특이평정을 하는 요소를 제거하는 장치를 가져야 됩니다. 이 다면평가 해놓고 나면은 결과가 참 재미있습니다. 한번 그 CEO가 그 평가 결과의 점수 합산된 결과만 쳐다보시면은 나중에 1, 2년 지나고 나면은 나중에 그 다면평가가 형식적인 다면평가로 다 흘러갑니다. 인기 투표로 끝납니다. 누가 인기 있느냐는 결과를 측정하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바로 평가했을 때 서로 짜고 치는 평가, 그리고 바로 자기가 잘하는 사람에 대한 호의적 평가, 이런 특이평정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특이평정은 평가한 결과를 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A라고 평가하는데 한 사람만 F라고 평가하고, 모든 사람이 다 F라고 평가하는데 한 사람만 A라고 평가하면 그것은 뭔가 잘못된 겁니다. 그럼 그 이유를 한번 설명하게 해보면 됩니다. 그렇게 특이평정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바로 그 이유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러면 설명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평정을 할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나중에 배제하면 됩니다. 이런 식의, 물론 평정했을 때 하위와 상위의 그걸 숫자에서 빼고 하기도 합니다만은 기본적으로 그런 특이 평정하는 사람들은 어디서든지 자꾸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을 배제할 수 있는 그런 것의 다면평가 결과를 감안해서 활용을 하면 됩니다. 승진 후보자 명부. 이건 객관적인 근무평정 결과 점수만 가지고 종합된 점수만 가지고 합산해서 3배수 범위 내에서 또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3배수가 아니라 5배수 또는 그 이상의 모든 사람을 오픈된 속에서 평가를 상위에 올려놓고 함께 그 중에서 걸러주는 것이 좋습니다.
3배수에 들어가지 않았지만은 그 사람은 특이한 실적을 내고 있고 엄청난 일을 잘하고 있는 사람이면은 오히려 그 3배수 있는 사람보다도 더 유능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매년 승진에 탈락한 사람들이 상위를 계속 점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숫자를 빼고 나면 새롭게 들어갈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승진시켜서는 안 될 사람이 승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후보자 명부는 원칙적으로 제한을 두지 말고 오픈을 해서 그 중에서 객관적인 평가 결과에 의해서 점수화해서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것이다. 그리고 지금까지 연공설에 의해서 또 누적되어 있는 결과만을 가지고 평가하지 말고 바로 현재 어떻게 변하고 있느냐 하는 것들을 감안해서 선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게 해야만이 인사가 앞으로 새롭게 일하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발굴하고 더 모든 사람이 그런 방향으로 자기 개발을 하게 만들어주는 인사제도가 될 수 있다. 저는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 전 직원들이 보는 우리 조직의 베스트 5 또는 베스트 10은 누구냐? 앞으로 이 조직을 끌고 갈 인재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능력이나 인격이나 또는 그런 면에서 누구냐 하는 것을 조사하고 그것을 받아서 바로 검증하는, 사이드로 검증하는 방법도 매우 중요한 인사자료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어느 기관에 가든지 저 제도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 조직의 인원의 10%, 20%에 해당하는 인원을 선정을 해서 그 사람이 보는 베스트 5, 베스트 10을 골라놓고 그걸 집계를 해놓으면은 앞으로 인사를 승진을 하고 또 직원을 배치함에 있어서 직원들이 보는 바람직한 멋있는 인재는 누군가를 검증하는데 매우 유효한 수단 중에 하나였다 하는 것이고, 그리고 전화 친절도라는 것, 이것도 저는 초기에 많은 활용을 해주었습니다. 얼굴을 보지 않으면서 고객들한테 전화로 응대하는 자세가 잘못되면은 그것은 그 사람의 자세는, 고객에 대한 자세는 좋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보지 않고도 전화만 가지고도 친절하게, 그리고 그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응대를 해주는 자세, 그것이 평소에 고객을 생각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전화 친절도 테스트를 1년에 한 두 상하반기로 해서 보면은 초창기에 직원들의 고객에 대한 마인드를 향상시키고 변화시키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것도 하나의 인사평가 자료의 아주 중요한 부수적 검증 자료 중에 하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지금 제가 예시적으로 말씀드렸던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혁신적인 인사를 함에 있어서 객관적으로 CEO가 가지고 있어야 될 기본적인 객관적 자료 중에 하나다. 이런 것들을 모아서 최소한도 한 10개 정도의 기본적 자료를 깔아놓고 그러면서 공식적인 인사명부 자료를 놓고 협의를 하게 되면, 검증을 하게 되면은 인사가 실패가 나올 수가 없다. 그런 면에서 인사혁신은 객관적인 인사, 투명한 인사, 공정한 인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갈 수 있는 길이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